오늘의 brawler는 바로 타라입니다. 카드가 센 것인가 콜트가 약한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너무나 맛이 있어 문워크로 먹으러 오는 카레 폭탄. 매콤한 맛을 첨가하여 더 맛있는 사천 카레. 맛있죠? 오늘은 브롤스타즈에서 카레 맛집 사장인 타수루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타라의 궁은 카레로 만든 궁으로 보라색 맛이 납니다.
맞아, 보라색만 났어.
카레에 중독된 이들은 앞뒤 생각하지 않고 쳐들어옵니다. 셸리 지점장님께서 한 분을 증발시켰군요. 엘프리모는 제가 잘 타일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카레 먹었! 그의 카레는 너무나 맛있어 서로 먹으러 달려듭니다. 주문이 잘못됐나 보군요. 미쳐 날뜁니다. 명함 먹어! 명함 먹어! 명함 먹어! 컷. 총 쏘는 손님에겐 카레를 바로 주도록 합니다. 자, 카레가 얼마나 맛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First rodeo. Give me some sugar.
Soy el mejor.
Peace be with you all.
보라색 맛 카레는 이렇게 위험한 음식물입니다. 야생에 사는 곰 또한 그냥 지나치는 일이 없습니다. 카레의 무서움을 아는지 카레를 준다고 해도 모두가 도망가 버립니다. 안 먹으면 버려야지. 사이좋게 나눠 먹어. 아참, 명함 챙겨가세요. 분노 발작하는 콜트에게 카레를 주면 뚝 그치게 만드는 보라색 맛 카레. 그냥 지나치는 손님도 냄새만으로 뒤로 돌아오게 만드는 보라색 맛 카레.
보라색만 났어.
사람들을 맛에 중독되게 하여 게임을 패배로 이끌게 만드는 무서운 카레집 사장. 앙, 맛있죠? 너무나도 맛이 있어 사람들을 날라오게 만드는 보라색 맛 카레.
El primo.
보라색만 났어.
El
과연 그는 인도에서 카레 비법을 전수받아 카레 장사를 하는 것일까요?
슝!
카레 맛집 사장인 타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We are number one.